많고, 그래서 뭐 연금 개혁해야 되는데 구조 개혁도 해야 된다. 저번에 연금 보험료하고 어, 또 뭐라 그래, 그 소득대체율, 그건 이제 입법이 됐으니까 문제는 에, 구조 개혁을 해야 된다.
네. 네, 모수 개혁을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지고 백오십오, 백오십조인가 이백조인가 늘어나면서 고갈 연도가 뭐 이십 몇 년, 삼십 몇 년 이렇게 늘어났다면서요?
네, 그 정도의 수익률을 저희가 이제 오 점 오 퍼센트 수익률을 낼 경우에는 이천칠십일 년이라고 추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수익률이 오 점 오 퍼센트를 더 넘어서게 되면 기금 고갈 시기가 더 지연될 거다라는 그런 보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일단, 일단 올해 하반기만 한 백오십조 원, 주식시장 활성화를 한 백오십조 원 이상 벌었다는 거 아니에요?
현재 수익은 이백조 넘습니다.
이백조 원 넘어요?
네, 평가 수익이 그렇습니다.
평가손익입니다만.
그러면 <laughs> 국민연금공단도 주가 상승의 혜택을 엄청 본 거네요? 즉 국민들도 혜택을 많이 본 거네요?
네, 국내 주식 상승률이 가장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연금은 국내 주식 보유 한도를 정해놨는데 주가가 올라가지고 초과해버렸다는 설이 있던데?
네, 저희가 아마 목표 배분이 십사 점 구 퍼센트인데요. 지금은 평가액 자체가 높아져서 한 십오, 육 퍼센트까지 계속 변동하고 있는데요.
파, 이제 팔아야 되겠네요?
아직 그 상한치에 도달한 상황은 아닙니다.
뭐 하실 얘기 있으세요? 아니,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 그 국내 주식 보유 비율을 어떻게 할 건지, 이따가 어차피 한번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여기서 한번 해보시죠.
예, 예. 그, 그런 의문을 갖는 게 좀 사실입니다. 국내 증시가 잘 되는데 국민연금이 더 많이 보유하면 그만큼 국민연금도 득이 되고 우리 국민들의 노후 보장도 든든해지는 거 아닌가라는 음. 그런 말씀도 있는데요. 최근 십 년 동안의 그 국내 해외 주식의 이익의 차이를 보면 그동안에는 압도적으로 해외 주식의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근데 올해 유독 오히려 국내 주식의 투자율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정해져 있는 투자 한도가 있는데 그걸 넘어서서 오르를 하고 있고요. 내년에 이렇게 계속 우리 국내 증시가 좋을지 어쩔지는 예측이 불가능합니다만 그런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저희가 조금 투자 지침, 기준들을 조금 변경하려고 합니다. 그거 내년에 아마 기금 운용을 개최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뭐 여기서 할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저평가되어 있던 건 명백하고, 그게 십수년 동안 다른 나라는 다 오르는데 우리나라만 우하향하면서 사실상 떨어졌잖아요, 지금. 그래서 결국은 주당 순이익이든지 주당 순자산이 뭐 턱없이 저개발국, 개발도상국보다도 더 낮고, 지금 그런 상황이 아주 오래 지속됐잖아요. 요즘 그게 조금 개선되고 있는 중이죠.
그게 대부분은 지배구조 때문이다. 후진적 시장 구조 때문이다. 대한민국 주식은 못 믿겠다. 정상 거래가 안 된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정상화시키면 정상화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올해 반영된 거죠.
네, 올해 우리 국내 증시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좋았던 것은 뭐 상법 개정, 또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기대감들이 증시에 반영이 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하여튼 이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참 말하기가 좀 조심스럽고 위험하긴 한데, 어쨌든 국민연금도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출산군 크레딧은 계속 강화한다. 그 연금 가입 연도를 늘려준다 그 말이죠.
둘째부터 크레딧을 줬는데요.
네.
이제 첫애도 출산에 관련된 연금 크레딧을 어, 지원하는 걸로 법 개정이 돼서 내년부터 적용합니다.
둘째는 지금 십이 개월이에요.
십이 개월, 네.
셋째는요?
셋째는 십팔 개월, 첫애는 십이 개월, 그렇게.
아, 늘리, 그렇게 늘린다.
네, 셋째는 십팔 개월인데요.
십이, 첫째는 십이 개월, 둘째는 똑같이 십이 개월, 셋째는 십팔 개월.
십이 개월. 네, 네. 근데 예전에는, 현재는 둘째밖에 안 해줬는데, 이제 첫애까지 확대해서 해준다는.
근데 첫째, 둘째도 차등을 둬야지 왜 똑같습니까?
네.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냥 일감으로. 요즘은 아이를 낳아 기른다고 하는 게 옛날에는 개인의 행복을 위한 것이고 국가에 부담을 주는 것이어서 좀 덜 낳아라 막 그런 운동도 했는데, 요즘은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게 국가에 기여하는 게 됐잖아요.
네. 네.
우리 사회가 유지가 될 거냐 말 거냐. 사실 지원은 할 수 있는 범위에서는 대폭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를 더 많이 낳는 사람, 아이를 안 낳는 사람이 아니라 낳는 사람. 왜냐하면 공익적인 활동으로 바뀐 거예요.
네.
아이 낳아 기른다고 하는 게. 그 팔 페이지에 보니까요. 이십사 년 칠월부터 이십오 년 구월까지 연속 출생아 수가 증가를 하고 있다 그래요. 이십사 년 칠월에서 이십오 년, 저는 일시적 현상인 줄 알았더니 하여튼 이게 일 년 이상 계속되고 있어요. 전년도 대비 또 전기 대비 늘어나고 있는데 이유가 뭡니까?
네, 계속 증가하고, 아마 이제 그 지금 아이를 낳는 그 시기의 연령 구조나 결혼 그 한 뭐 코로나 이후에 지연됐던 결혼이라거나 하는 그런 약간 결혼하는 부부의 세대의 수, 그러니까 가구 숫자의 변화가 조금 있고요.
아, 문화의 변화, 의식의 변화가 아니라 출산 가능 인력이 바뀌었다.
예, 가임 여성이나 신혼부부의 숫자에 대한 부분들, 네, 그런 영향도 좀 있고요.
밀어놨던 사람이 결혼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유-,
또, 어, 그, 뭐라, 베이, 베이비붐 세대의 자녀들이 아무래도 숫자가 많다.
맞아요. 네, 네. 베이비붐 세대들의 자녀들이 다시 출산하는 시기.
출산 가능 여성 수가 늘었, 늘었다, 상대적으로.
네, 네.
이 계속된다는 보장이 없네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 가입 여성 숫자는 제가 정확히 기억은 못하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 되게 많은 상태인데 줄어갑니다.
네.
그래서 올해 저희 출생아 수 전망은 한 이십오만 정도, 이십오만 사천 명 정도 보고 있는데 이 추세가 계속 이어, 인구 구조로는 이어가기는 좀 어렵고요.
네, 일시적으로 늘어났다고 말이죠.
정책, 예, 예, 인구,
쭉 늘어나다가 살짝 늘어났다가 다시 쭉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인구 구조로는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말씀드리는 게 그래도 그동안에 저출산을 이제 어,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이런, 네.
네. 출산 의욕을 제고해야 되겠죠.
좀 고취하려고. 네, 그렇습니다.
예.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게 고통이 아니라 행복이 될 수 있게 바꾸는 게 중요하겠죠.
네.
자산소득 격차가 계속 확대되고 있다. 근데 통계표를 보니까요. 이십 년에는 순자산 오분위 배율이 십팔 년 육 점 이육, 이십 년 육 점 칠일 살짝 늘어났다가 이십이 년에 또 살짝 줄었어요. 육 점 오팔 그러다가 이십사 년에는 육 점 구공으로 늘고 이십오 년에는 왕창 늘어가지고 대폭 늘어서 칠 점 팔이까지 폭증을 했어요. 혹시 원인이나 뭐 이런 거 분석해 본 거 있어요? 음. 너 아는 분? 담당 부처가 어디예요? 부-, 담당 부서가? 음, 어떻게 생각?
이 자료는 이제 데이터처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저희가 그냥 완전하게 분석한 건 아닙니다만 소득이 벌어지면서 그게 자산의 격차로 이어지는 게 아니냐. 근데 이걸 계량화되게 저희가 분석한 자료는 없습니다.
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 사이에 벌어진 일이 뭐가 있냐면 코로나죠.
코로나. 네.
코로나 때 대대적인 지원금 정책이 있었죠. 그때 그것 때문에 이 소득 격차가 줄었다는 얘기를 그때 당시에 들은 바가 있는데 그것 때문일까요?
아, 예. 그때 이십 년과 이십이 년 사이는 그 영향이 큽니다.
음, 오히려 그때 지원을 하면서 저소득층의 소득이 상대적으로 좀 더 늘어가지고, 예, 자산 격차가 줄었다. 근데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 일 년 사이에 이렇게 엄청나게 벌어진 이유는 또 뭘까요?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정확히 분석은 못했는데요. 결국 그런 정부 지원 소득이 없어지고 시장 소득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그렇게 짐작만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추측이라도. 소위 K자 성장으로 대다수 서민들은 더 나빠지고 소수만 엄청나게 좋아져서
조금씩, 예. 사실 소득 양극화 문제는 여전히 있습니다.
네. 대책은 없을 것 같고, 그죠? 또 몇 시까지 하기로 했죠, 복지부는?